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 당신들은 거기에서 마음껏 먹게 될 것입니다. 당신들이 그렇게 될 때에 당신들은 주님을 잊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신명기 6장 11절로 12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하늘에서 너희에게 빵을 내려다 주신 이는 모세가 아니다. 하늘에서 참 빵을 너희에게 주시는 분은 내 아버지시다. 요한복음 6장 32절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가진 모든 것, 광활한 땅의 모든 열매를 당신의 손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이 주님의 손으로 우리에게 주신 것을 먹지 않게 하옵소서. 미하엘 바이세 오토 리트뮬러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